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도직 포인 같이 살펴보실 거고요. 코인의 세부 보기에 앞서서 중요한 뉴스거리가 있어서 잠깐만 먼저 살펴보실 건데요. 탈직연금 계좌에 가상자산을 투자를 포용하고 있다. 트럼프가 행정명령의 서명을 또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트럼프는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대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내년 11월 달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코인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를 뱉어 쏟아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관세라는 이슈가 있었고 트럼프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만회하려는 트럼프의 의도를 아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퇴직연금 계좌에 다상자산까지 다산 투자를 포용하는 이러한 행정명령까지 진행을 했다라는 것이죠 추가적으로 트럼프는 다섯 개의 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건데, 지금 상원 의원은 총괄을 했지만 상원에서 막힌 상원이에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추진을 베스켓을 하고 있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대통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자산 비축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으나 배속해서 쉬기 위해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 11월까지 코인 관련된 긍정적인 이슈들이 계속 후가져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 시장을 시기 적절하게 공략하는 투자자분들이 큰 돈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차트로 넘어가서 보다 더 자세한 설명을 좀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직코인은 걱정하실 필요가 지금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눌림이 조금 깊게 들어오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건데요. 제가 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도지 코인이 지금 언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죠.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이 통상적으로 300%에서 안테는 2000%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왜 제가 이렇게 언락이 있을 때 강조를 드리냐면, 21년도에 도지 코인이 6 0번7 0간하담 때가 있었죠 이때 당시에 15대가 넘는 상승이 현철에 나왔습니다 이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언락일정이 있었고요 언락일정 끝나니까 가격이 제자리로 돌아왔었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언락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급등 사례가 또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는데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VC들이나 직원들이 우리처럼 100만원, 1000만원 투자하는 게 아니고 500억에서 1000억 단위, 즉, 다시 말해서 굉장히 큰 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 1000억을 투자했다고 했을 때, 300원에 매도한다면 아, 큰 수익을 벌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6대 봉까지만 끌어올린다 하더라도 1000억이라는 돈이 2000억이 됩니다. 말 그대로 합법적으로 본복사를 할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펌핑을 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가는 일종의 엑시트 전략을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도하기 직전에 저희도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이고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언락 일정이 최근에 있었던 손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실 건데요 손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시면요 제가 과거에 분명히 상장 이익으로 이렇게 눌렸을 때 계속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코인이고요 1,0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엄청난 수익을 보게 됐었는데요 4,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제가 여기서 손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언락 일정을 다드리면서 일정 끝나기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는데, 왜 언락 일정이 끝나기 전에, 물론 최고점에 매도하면 더 좋았겠지만, 조금 더 일찍 매도한 이유는 안전하게 매매하기 위해서거든요. 안전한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왜냐면 언락 일정이 있는 포인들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막을 방법이 없이, 그냥 하루 만에 4,800원이었던 이 가격이 2,000원 아래까지 떨어졌 다, 는 거예요？그 렇기 때문에 여러분 들이 이런 급락 을피 하기 위해 서는 일정 을꼭 알고 계셔야 되 고, 일정, 전에 욕심 을 부리지 말고 매 도하 는 것이 중요 할때 요. 저보다 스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하루 전에 매도하시는 것도 이런 분들도 많이 갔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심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일주일 전에 매도하는 것을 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례가더 있는데요. 아르고 코인도 언락 일정이 있었던 코인이죠. 80원에서 9 4 0원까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저점 완전 저점으로 따지면 13배나 올라갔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락 일정 이 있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저 같은 경우. 심장이 좀 약하기 때문에 5회 헛라인 때 이렇게 매도를 하루 이틀 전에 했던 포인 중에 하나입니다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에 더 치솟았던 이런 포인이기 때문에 저보다 강력이 세신 분들은 뭐고점매에서 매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통상적으로 언란 일정을 살펴보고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왔다 라고 하면 빠져나오는 편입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매도 결정을 하시는 거지만, 어, 당일날 하기보다는 그래도 적어도 2, 3일 전에 매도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아르고 코인도 다이낸스 상장 폐지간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엄락 일정이라는 강력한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악재가 있었는데도 13배가 올라갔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언락 일정이 끝다니까 마찬가지로 중배동원을 폭가하던 가격이 단 하루만에 200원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정이 가장 무서워서 며칠 전에 애도를 하는 편이고요 오늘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이 입장은 다 배포를 드릴 건데요 결국에는 욕심을 어느 정도까지 컨트롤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아니면 벌어놨던 수익을 다 토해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저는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욕심을 버리시면 수익이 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홀레이어 사례, 그리고 아르고 사례를 살펴보셨습니다. 결국에 언락 일정이 있으면 악재가 있다 한들 결국에는 급등을 시킬 수 밖에 없는 게 세력들의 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매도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간혹 가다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 계신데, 지금부터 차트 매매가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결국에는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 금방이 나올 수 밖에 없기 때문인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지금 솔레이어나 마르고 사례처럼 하루 이틀 만에 금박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평상 일주일에서 이주일에 걸쳐서, 하락이 나오게 될 건데 근데 이 하락폭도 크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기 전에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아르고포인 솔레이어 드렸던 때처럼 언락 일정지 이번에는 도직 본인을 준비를 해 왔고요 3페이지 4페이지 언락 일정인데 4페이지 빨간 표시까지 해 놨어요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빨간 표시 해 뒀으니까 이날 전에만 매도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언락 일정에 빨간 표시 꼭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한 분만큼은 확실한 일정이 있다 보니까 차트로 매매하거나 감각으로 매매하셨던 분들은 재미로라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언락 일정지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01080212193으로 숫자 1번을 남겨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분한분다 보내드리고 있고, 숫자 1번을 입력을 해 주셔야 되는 것은 로봇이 여러분들 번호를 스팸 번호인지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아노카단 리딩업자들이 자료를 받아가기 위해서 번호를 보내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1번을 남겨 주셔야 로봇이 스팸 번호인지 판단을 하고 여러분 번호가 스팸 번호가 아니라면 언락 일정집을 닫아 보실 수 있으니까요 020-80-21-2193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일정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